예천 재래종 쪽파 이렇게 이쁘게 잘 커, 잘 커 올라오고 있어요. 여기 제가 장갑 하나 잠깐 놔볼게요. 크기 비교하게. 장갑 손목 요 정도 남았죠? 요렇게 요렇게 되네. 제일 큰 거 요만큼. 안에는 햇빛을 조금 덜 본 거, 여기는 더 덜 본 거, 여기는 더 덜 본 거 같이 심었는데 보세요. 길이 차이가 확연히 나고, 아우, 골이 여기 오른쪽은 깍 찼는데 왼쪽은 골도 안 쳤죠. 여기는 물이 없으니까 일단 쪽파는 물이에요. 물. 물을 주세요. 물을 주세요. 쪽파는 물을 주세요. 그죠? 아이고야, 일났다. 너 따듬어야 되겠다. 쪽파는 물을 주세요. 예천 쪽파 종구 이렇게 보관, 보관돼 있고요. 예천 쪽파 종구, 전국 농가 보급률의 칠십, 팔십 퍼센트가 예천산. 종류가 이렇게 좀 이렇게 나온 것도 밤마다 약간씩 모양이 달라요. 땡글땡글한 게 엄청 야물죠. 요거 다시 한번 널어야 돼요. 햇빛이 안 들어오면 이것도 싹 나니까. 싹을 나. 근데 지금은 싹이 나는 게 정상이에요. 지극히 정상. 여기는 예천 재래종 쪽파 종구 최고 품질 최대산지 예천.